이백오십오 빅사이즈 롱부츠 총정리 영상입니다. 다니엘, 벨레페, 슈뿐, 하, 엠 롱부츠를 비교 분석합니다. 통넓이 비교 및 핏 후기를 자세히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다니엘 스퀘어 롱부츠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넉넉한 이백오십오 빅사이즈의 두꺼운 종아리도 편안하게 감싸주는 롱부츠입니다. 삼 센티미터 굽으로 다리 라인까지 예뻐 보여요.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벨레페 여성 롱부츠가 삼만 사천팔백 원으로 특별가. 다리 라인을 아름답게 잡아주는 칠 센티미터 굽으로 자신감을 높여보세요. 지금 바로 롱부츠를 득템할 기회. 삼 위입니다. 포근한 레더 레그워머와 버클 디테일이 돋보이는 롱부츠를 이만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센티미터 통굽으로 다리 라인이 예뻐 보이고 편안함까지 갖췄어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해줄 슈뿐 롱부츠. 부드러운 라운드 디자인과 지퍼 디테일이 돋보이는 이 부츠는 편안한 사 센티미터 통굽으로 활동성까지 책임져요. 지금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하, 엠 여성 롱부츠. 지금 바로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착화감, 세련된 디자인, 슬림핏으로 다리 라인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. 지금 바로